수 있죠? 네.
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?
고맙습니다.
죽임당하지 않고 죽이지도 않고서 굶어 죽지도 굶기지도 않으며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? 나이를 먹는 것은 두렵지 않아. 상냥함을 잃어가는 것이 두려울 뿐. 모두가 다 그렇게 살고 있다고 아무렇지 않게 말하고 싶지는 않아. 흐르는 시간들이 내게 말을 걸어오네. 랄라 리랄라 리랄라 리라 리랄랄라 리랄랄라 리랄랄라라라 랄라 리랄랄라 랄랄라. 언젠가 정말 할머니가 된다면 역시 할머니가 됐을 네 손을 잡고서 우리가 좋아한 그 가게에 앉아 오늘 처음 이별해온 외계인들처럼 웃을 거야.
어, 이사님. 이사님. 아, 이사장.